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이번 시간에는 국립중앙박물관이 보유 소장하고 있는 대략 100년 전에 촬영한 사진들 중에서 제주시 원도심을 중심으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관덕정이나 제주의 성, 산지천 등등 주요 공간에 관해서는 차후에 개별적으로 자세하게 알려드릴 계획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출발해보죠. 가장 먼저 이 사진은 관덕정 앞입니다. 관덕정은 제주에서 아주 중요한 공간이죠. 역사적 사건이 이곳에서 중첩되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역시 나중에 따로 하기로 하고, 이 관덕정은 1448년 세종 30년에 처음 지은 이래 부침을 거듭하며 어쨌든 계속 서 있었습니다. 장이 서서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이 사진 속에서 멀리 보이는데도 지붕이 허물어진 걸 볼 수 있죠. 여기 입춘굿 놀이하는 사진에서도 확인됩니다. 이 지붕과 기운 기둥은 모두 1924년에 말끔해지긴 했는데 처마가 아주 짧아져 버렸습니다. 현대에 와서야 다시 길어졌죠. 입춘굿하는 사진이 여럿 남아 있습니다. 이 행사는 이전부터 전통적으로 행하던 것이라 하는데요. 이때만큼은 일제가 도내 신방 곧 무당들을 대거 불러 모아 진행한 일종의 시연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리건판 사진의 가에 기록한 것을 보면 대정 3년 6월 6일이라 되어 있습니다. 1914년 6월 6일. 입춘보다 한참 뒤에 이 행사를 촬영했다는 것이죠. 춤을 추면서도 무표정하게 보거나 인상 찌푸리며 보거나 손가락으로 총질을 하거나 하며 촬영자를 응시하는 모습도 이를 뒷받침하는 것 같은 심정입니다. 암튼 이 입춘굿은 단절되었다가 현대에 와서 탐라국 입춘굿놀이란 이름으로 해마다 치러지고 있죠. 입춘 즈음에 맞추어 찾아들면 재미있겠지요. 이때의 사진들 가운데 시선이 반대쪽으로 향한 게 몇 컷 있습니다. 관덕정 앞 광장과 관청들이 들어선 제주목 관아의 담장과 출입구인 2층 누각으로 된 진해루가 보이죠. 제주목 관아의 경우는 일제 때, 즉 저 사진들이 찍힌 때보다 뒤에 다 허물어버려서 그 후로 복원이 완료되는 2002년까지는 볼 수 없었죠. 저 자리엔 일제가 서양식 건물을 지어서 경찰서 같은 관공서가 들어섰습니다. 원래 이곳 제주목 관아는 오늘날로 치면 도지사를 중심으로 한 관청인 도청과 관련 시설들이 들어선 것이라 보면 됩니다. 그럼 요즘의 모습과 비교해 볼까요?
진해루는 모양새가 거의 차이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목관아의 담장을 보면 오늘날엔 더 높게 되어 있습니다. 지붕도 높고 처마가 깊은 차이도 보입니다. 다음 관덕정입니다. 지붕의 용마루 선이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엔 직선적이고 오늘날엔 곡선적이라 할 수 있죠. 귀마루, 내림마루도 그런 경향을 보이긴 하는데 무너져가는 와중이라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큰 차이점도 있죠. 도로로 내어준 곳을 제외한 반쪽도 못 되는 광장, 게다가 여기에 계단을 두어서 과거보다 꽤 내려가 있습니다. 관덕정 앞 광장을 차 없는 거리로, 그러니까 옛날처럼 제대로 온 광장으로 쓰자는 움직임도 있기는 했는데 암튼 현재와 같은 모양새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관덕정과 제주목 관아 일대를 벗어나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여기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사진이죠. 제주 동문시장 인근에 있는 산지천, 그 하류의 풍경입니다. 먼저 눈을 끄는 것은 아치형 다리인 북수구, 홍예교, 홍문 등으로도 불렀습니다. 그리고 언덕에 기와지붕에 정자가 있습니다. 공신정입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저 터 일대에 측후소가 서고 신사를 지어서 참배하도록 했습니다. 그 뒤에는 제주지방기상청이 들어섰습니다. 기상청을 새로 지으려 할 때 공신정을 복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었는데 감감무소식이네요. 이 공신정 앞과 옆쪽에 돌담들이 보이는데 제주성이 동성의 동북쪽 성곽입니다. 이 성벽은 저 공신정 너머에 있는 동문에서 이어져서 공신정을 휘감아 돌아서 아래에 있는 북수구를 잇습니다. 그러니 이 사진은 성 밖에서 성 안쪽을 향해 바라보고 찍은 것이죠. 오늘날은 이렇습니다. 당시와 똑같은 촬영 지점도 똑같은 방향도 아니라는 점 유념하세요. 구멍 두 개라는 것 말고는 공통점을 찾기 어려운 다리, 그리고 건물들로 가려진 공신정 자리, 100년쯤이라는 시간이 아주 긴 세월이라는 것을 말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성벽의 일부가 남아있다는 게 조금이나마 위안을 주고 있네요. 세 번째 공간은 여기입니다. 안악들과 어린이들이 군데군데 보이고 건너편에 초가로 가득 찬 아주 제주다운 풍경 사진입니다. 하지만 이게 어디지? 할 정도로 정확한 촬영 포인트를 찾기에는 정보가 빈약해 보이죠. 그래도 뭔가 있겠거니 하고 찬찬히 들여다보니 하나씩 단서가 나타나더군요. 먼저 사진 한가운데 가로지르는 하천의 수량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제주도 하천의 특성상 산지천이건 한천이건 그 어디건 간에 하류에 해당하리라 생각할 수 있죠. 또 가만히 보면 건너편은 절벽 같은 높은 지대고 그 오른쪽 끝에 우뚝 솟은 게 보입니다. 앞서 본 동북쪽 성벽과 비슷합니다. 확인해보니 맞는 것 같더군요. 이 둘을 조합하면 앞서의 북수구 사진 찍은 지점보다 아래쪽, 즉 바다에 더 가까운 어느 지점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단서가 하나 더 나타났습니다. 바로 돌다리에 이어진 건너편을 보면 길이 나서 오른쪽으로 꺾인 게 확인된 거죠. 지도와 일제때 지적도를 오가며 확인했더니 저 길이 어딘지 알겠더군요. 결론을 말하자면 위 단서들을 함께 보았을 때 저 일대에서는 유일하게 오른쪽 언덕으로 오르는 샛길이었습니다. 중간쯤에서 갈라져서 금산물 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그러니 이 추적 과정과 결과가 맞다면 이 사진은 이 자리쯤에서 본 광경일 겁니다. 이 샛길엔 현재 산지 경로당, 건입동 건강문화센터가 있고 예전에 건입동 사무소였던 곳입니다. 여기였던 것으로 보이죠. 옛 사진의 야트막한 돌다리 부근에는 현재 산지교가 놓여 있습니다. 약간 왼쪽으로 비켜 지은 것도 같습니다. 성곽이 정점을 찍어 꺾이는 높은 언덕은 여기 나무가 있는 지점으로 보이죠. 제가 보기엔 딱 맞는 것 같습니다만 만에 하나 다른 곳일 가능성은 열어두도록 하죠. 이번 사진은 제가 본 중에 가장 난해한 사진입니다. 위에서 내려다 보기에 쉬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이유를 슬슬 풀어보겠습니다. 1929년 8월에 산지항 일기 축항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은 그 전에 찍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열심히 공사 중이거든요. 보면 이 가까이에 보이는 절벽 아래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땅 위에는 레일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벽과 밑에 돌들을 가지고 저쪽 어딘가로 옮기는 겁니다. 여기쯤입니다. 오늘날 서부두라고 부르는 곳이죠. 저 서부두 공사 완료 후에 또 공사를 해서 동부두가 되는데 이 일대쯤으로 추정됩니다. 사실 이 공사를 하면서 산지천의 물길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사진에 원래 물길을 나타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꺾인 끝에 바다와 만났었습니다. 공사 뒤엔 이렇게 되고 말았죠.
과거 산지천이 휘감아 흐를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길게 뻗은 곶, 그러니까 코지 덕분이었습니다. 그 위에 초가집이 일렬로 늘어서 있었죠. 여기를 졸라코지라고 불렀습니다. 이 해에 태어났다면 95세쯤 되죠. 그러니까 이 졸라코지가 길게 뻗어 있고 그래서 산지천 물줄기가 굽이쳐서 휘어 돌아 바다와 이어지는 이런 형세와 풍경을 기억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그저 사진과 도면과 지적도, 지도 따위를 통해 상상할 뿐이죠. 왼쪽은 당시 산지항 축항 설계 도면입니다. 오른쪽은 오늘날 위성지도 위에 도면을 얹어 보기 편하게 처리한 것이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산지천과 졸라코지의 원형을 남긴 상태로 서부두를 설계했었죠. 하지만 몇 차례의 폭우 피해로 공사 현장의 지형이 변해버려서 이렇게 변경했다고 합니다. 오른쪽 위성사진의 그림이 그것을 적용한 것입니다. 거기에 원래 있던 졸라코지와 하천 줄기를 남겨두었고요. 이 공사는 제주읍성의 성담들을 헐고 돌산이라는 인근 절벽을 깎아내 얻은 것으로 썼다고 하지요. 여기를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친 김에 당시보다 220년쯤 전인 1703년의 탐라순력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간략한 그림이지만 그렇기에 큰 특징을 한눈에 알 수 있죠. 산지천 최하류에 졸라코지가 길게 뻗어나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풍경을 보겠습니다. 산지천이 이렇게 흘렀고 졸라코지, 탑동바다가 지금보다 안쪽에 있었죠. 그래서 당시 바다는 얼추 이렇게 차지했었죠. 서부두를 지으면서 산지천을 직선으로 텄고 동부두도 지으면서 졸라코지는 사라졌습니다. 산지천이 바다로 바로 이어지면서 다리가 필요했죠. 현재 용진교입니다. 공사에는 매립도 함께 진행되었죠. 그러니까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공사와 매립 등을 몇 차례 거듭하면서 바다는 얼추 이런 모습의 땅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의 서두에 밝힌 제가 본 중에 가장 난해한 사진이란 이유가 이제 이해되었을 겁니다.
다음 찾은 곳은 여기입니다. 이 사진은 제주성 동문 앞 일대에서 촬영한 것입니다. 이때만 해도 성벽이 온전하게 남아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동문은 사진밖 저기 왼쪽 편에 있었습니다. 이 길도 왼쪽으로 꺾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일제강점기에 읍성 성문은 물론이고 성곽을 거의 철폐해 버렸기 때문에 그 뒤로 돌하르방 역시 여기저기 옮겨다니는 신세가 되었죠. 2014년에 발표한 황시권의 논문에 정리된 내용에 따르면 동문 앞에 있던 8개의 돌하르방은 제주시청, KBS, 제주대 박물관, 서울민속박물관에 옮겨졌다고 하였습니다. 이 중 사진 속 돌하르방들은 현재 제주대학교 박물관 앞에 그리고 서울민속박물관에 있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먼 쪽부터 생존 확인을 해보죠. 옷소매 주름이 포인트입니다. 또 하단 받침돌에 기역자 모양의 홈이 파여 있습니다. 국립민속박물관에 있죠. 다음은 이 돌하르방입니다. 군데군데 파여 있는 자리가 포인트입니다. 앞서 이것과 이것이 제주대 박물관에 있는 돌하르방인데 사진은 그 이전에 제주대 정문 앞에 있을 때의 것입니다. 이것도 소매 부분에 세로금이 가 있고 받침돌에 홈을 낸 것이 일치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수줍은 듯 돌담에 파묻힌 돌하르방입니다. 서울국립민속박물관에 있고요. 이 돌하르방은 많이 가려져 있어서 앞서와 같은 포인트는 찾기 어렵고 이것저것 교차해보며 다른 점이 없다는 걸로 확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굴, 이목구비, 볼도 이 정도면 똑같은 거죠. 그럼 사진 속 현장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앞선 사진들 이야기하느라 이미 많은 시간을 할애했기 때문에 여기라는 근거 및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사진만 보고 바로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위치로 추정했습니다. 이 일대에 보시면 동문터라는 표석 그리고 우성목걸이라는 작은 안내문이 있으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합성해 봤는데 현재 주변 환경과 별로 어울리진 않네요. 다음은 삼성열입니다. 다들 잘 아실 테니 간단히 이야기하죠. 이렇게 땅을 뚫고 고씨, 양씨, 부씨, 세 신인이 나와서 탐라국을 세운다는 신화에 얽힌 곳입니다. 굳이 하필 저기다 사람을 세워놓고 찍다니 기분이 좋지 않죠. 오늘날 사진은 이렇습니다. 잘 자란 나무들이 있어 청량감이 돋보이는 공간으로도 한몫합니다.
다음은 복신미륵입니다. 미륵불인데 이곳 제주에서는 상당히 큰 석상이죠. 서쪽 용담동의 용연 부근 언덕에 있는 서자복 미륵과 함께 동자복 미륵이라고도 부릅니다. 오늘날의 모습입니다. 석상은 별 차이 없고 1950년대에 세운 비석이 추가되었습니다. 주변엔 집들이 들어섰고요. 다음은 제주 성지입니다. 제주읍성 성곽의 극히 일부가 남아있는 곳이죠. 성벽 안쪽엔 김정, 송시열 등을 기리는 오현단이 있습니다. 저 먼 쪽은 흔히 동치성이라 말하는 곳으로 오늘날은 이런 모습이죠. 화살표 방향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어져 있었던 거죠. 현재 사진도 좀 오래전이라서 특별히 다시 촬영했습니다. 달라진 게 있어서요. 성벽 위에 기와집이 들어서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여기가 아주 잘 보이는 곳입니다. 매우 몹시 아주 기대가 되는군요. 보시죠. 자연 그대로인 암반 암석 지형 위에 역시 자연에서 얻은 돌을 켜켜이 쌓아 이룬 성곽이 주변 암석들과 어우러져 장관을 연출합니다. 역시 돌로 쌓아 올린 쌍안교, 남수구도 있습니다. 앞서 산지천 끝자락의 북수구와 쌍벽을 이루는 다리였습니다. 앞서 밝혔듯이 이곳을 보통 동치성이라 부릅니다. 성의 동쪽 치라는 의미일 텐데 보다 세밀하게는 성 남문에서 이어졌으니 남성의 동쪽 치 정도 될 겁니다. 아무튼 오늘날에는 제주성지 잔존 구간쯤으로 말해도 되겠죠. 앞서의 사진에서 설명했듯이 여기서 계속 이어져 있었죠. 높은 지대에 있으니 성안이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관덕정과 관아들이죠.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있었죠. 이런 것 말입니다. 제2각이라 이름 지었는데 여기서 외적이 오나 안 오나 망도 보고 아주 가끔은 술판도 워낙 전망이 좋은 데라서요. 오늘날 이렇습니다. 한창 공사 중일 때 사진이라 좀 어수선하죠. 여기도 다시 촬영한 따끈한 사진으로 올려놓습니다. 두 사진을 함께 놓고 보겠습니다. 이 일대도 100년 전과 비교했을 때 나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자라서 울창해졌다는 좋은 변화도 있습니다.
주민들의 이동 편의를 위한 시설, 또 폭우, 태풍 피해에 대비한 시설들도 잘 되어 있고요. 그러니 마냥 옛날 모습이 좋다고만도 할 수 없겠죠. 그저 개발과 보전 사이의 가장 좋은 지점을 찾으려는 수고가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100년쯤 뒤에도 아름다운 풍경으로 살아남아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 구독하실 거죠?